아, 배고파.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뷔페에 갈 건데요. 제가 뷔페를 안 간 지 참 정말 오래됐어요. 근데 보통 뷔페는 누구랑 같이 가잖아요. 같이 갈 친구가 없어요. 진짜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혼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너무 느리네. 아, 드디어 왔다. 쿠쿠. 당연히 광고는 아니고요. 많이 먹을 수 있을까? 제가 원래 뷔페 가면 과식을 좀 많이 했는데 오늘은 그냥 적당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혼자 왔습니다. 와, 사람 너무 많은데. 하지만 저는 이제 남 눈치를 잘 안 보는 신강형이기 때문에 쿠쿠 진짜 태어나서 처음 온다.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서부터 줄을 서네. 뷔페 피자가 좀 많이 맛없는 거 알죠? 이것들은 다 뭐지? 뷔페 국룰 하나씩 다 담기. 맛없어 보이는데? 엄청 싼 뷔페만 오다가 그럴 때 처음 오니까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먹어야지. 진짜 맛있겠다. 와, 이런 치킨 같은 거 맛없거든요, 뷔페는. 여기가 또 쿠쿠니까 초밥을 또 먹어야죠. 진짜 혼자 오는 사람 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오, 뷔페 오면 최소한 3접시는 먹어야 되잖아요. 일단 그냥 아무거나 다 먹게요. 일단 소소하게 파란색 슬러시. 자, 이제부터 남 눈치 안 보고 제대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밥부터. 개맛있다. 구석진 자리라서 그런지 딱히 사람들이 막 쳐다보긴 한데 구석진 자리라서 다행이에요. 괜찮아. 아, 나 과식해야 될 것 같은데? 확실히 쿠쿠라서 급이 다르네요. 진짜 한 5접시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피자 학교 급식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피자인데? 슬러시. 와, 맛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하나의 메뉴, 하나의 카테고리만 정해가지고 먹어야 그래야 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미하면서. 일단 다시 초밥 쪽으로 가겠습니다. 진짜 반만 담았어요. 오, 아직 배가 하나도 안 찼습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내가 진짜 혼자 뷔페를 올 줄이야. 이제는 좀 적응됐는데 여러분들은 혼자 뷔페 올 수 있나요? 한국 사람들이 좀 남 눈치를 많이 보고 그런 게 있잖아요. 한국인은 역시 밥이야, 진짜. 와, 이거 밥알 개수가 320개인가? 저는 거짓말 잘 안 하거든요. 물론 사람들이랑 같이 있을 때는 빈말도 하고 아부도 떨고 하는데 이렇게 혼자 있을 때는 그냥 진짜 솔직하게 다 말해요.
진짜 솔직하게 두 접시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만두. 아, 만두 맛없다 하고 싶었는데 맛있네요. 결혼식장 알바를 좀 했었거든요. 거기서 일하면 뷔페 먹을 수 있는데 그것보다 두 배 더 맛있어요, 진짜. 와, 여기 알바분들 힘들겠다. 막 뛰어다니고 그러시네요. 근데 여기서 일하면 무료로 뷔페 먹을 수 있겠네. 이번엔 좀 예쁘게 놓을게요. 허락 받고 찍고 있어요.
아, 예.
네.
상관없습니다.
아, 싫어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요.
아.
저는 그게 카메라를 모르고.
아.
근데 핸드폰도 좀 많이 찍어 하시고.
아, 그래요? 아. 제가 오해를 했는데요. 한국인이 좀 그런 게 있잖아요. 아, 한국인, 아, 그냥 사람마다 다른데 계속 쳐다보면 왜 쳐다봐? 씨, 뭔데? 막 이런 사람 있잖아요. 근데 어떤 분이 계속 쳐다보신 거예요. 화난 그런 눈빛으로. 좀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남 눈치 안 본다 안 본다 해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직 제가 신인 유튜버 뭐 좀 야무진 거 없나? 근데 팔보채가 뭐예요? 그냥 중국 요리네요. 닭발, 징그러. 이제 적응돼가지고 진짜 하나도 남 눈치 안 보여요, 진짜. 이렇게 생겼는데 좀 징그러운데? 죄송합니다. 진짜 이건 못 먹겠어요, 진짜. 아, 배부르다. 잠시만, 조졌네요. 베이컨 초밥 이게 진짜 맛있어요, 진짜. <clears throat> 진짜 이제 하나도 남 눈치 안 보여요. 사람은 진짜 적응의 동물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춤도 출 수 있어요. 잠시만 저 사람만 지나가고. <clears throat> 이렇게. 너무 배부른데 어떡해요? 디저트로 먹어야 되는데. 와, 사람들 5접시 이상 어떻게 먹는 거야? 뷔페 특 이거잖아요. 뷔페 다 먹고 진짜 배불러가지고 이렇게 허리 펴고 못 걷는 거. 예전에 맨날 과식해가지고 맨날 이렇게 허리 굽혀가지고 이렇게 걸었는데. 오, 케이크. 와, 씨. 아직 디저트 먹을 배가 많이 남았기 때문에. 아, 찍으면서 못하겠다. 아. 야, 연유랑 편의점에서 파는 그거잖아요. 케이크랑 이런 건 진짜 그저 그렇네. 이건 진짜 맛없다, 진짜. 아, 별로 많이 못 먹었다. 뭔가 손해 같은데? 아, 근데 진짜 손해 같다, 진짜로. 여러분들은 혼자 오지 마세요. 네, 결제하겠습니다. 근데 혹시 여기서 일하면 뷔페 마음껏 먹을 수 있나요?
네, 저희 손님들
아, 미성년자로 할 수 있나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여정이었다.
저는 좀 멋있게 계단으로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진짜 혼자 왔네. 나 어떻게 혼자 왔다 왔지? 그냥 어덜결에 갑자기 생각났어요. 혼자 뷔페. 좀 신선하잖아, 콘텐츠가. 아, 계단 개 많네. 전단지 알바할 때 생각난다. 조만간 전단지 알바 브이로그 또 찍을까? 아, 아직도 비가 오네. <clears throat> 아무튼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네. 이 영상이 알고리즘에서 선택받았으면 좋겠다. 진짜 제발 제발 기도 한번 할게요. 제발. 아무튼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또 찍을게요, 여러분. 참고로 저는 창원 삽니다. 여긴 마산이고요. 마산 야구장 바로 앞이에요. <clears throat> 제가 며칠 전에 쿠쿠한테 전화해서 물어봤거든요. 브이로그 찍어도 되냐고. 근데 모자이크 뭐 다른 사람들 나오면 모자이크 처리만 해주면 찍어도 된다 해가지고. 마산 쿠쿠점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나 무조건 저 아파트에서 산다.